반갑습니다. 최 원장입니다. 지금 10분만 있으면 자가격리 해제되는 이제 시간이에요. 이제 한 10일 정도 집에 꼼짝 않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어제 최종 검사 받고 오늘 아침에 최종 음성 문자 받았어요. 이제 10분 정도 있으면 이제 끝나고, 우선은 좀 밖에 좀 나가서 바람 좀 쐬야겠습니다. 지금 못할 짓이네요, 이거. 최 원장입니다. 네, 보이시죠? 석방되었습니다. 아휴, 자, 나오자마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 마시고 공원입니다. 이제 좀 살 것 같아요. 좀 쉬었다가 뭐 할지 한번 생각 좀 해보고 우선은 좀 즐길 생각입니다.